기타가 이제 기타라는 펜타곤도 배우는 거야.
봅시다. A fan is a, a device used to introduce.
선풍기는 공기순환을 유도하기 위해
조용히 하세요. 오늘 이거는 숙제였기 때문에 숙제 검사를 한다고 했어. 그치? 어, a fan, 앞에 보세요. A fan is a device used to induce airflow and generally made from broad, flat surfaces which revolve.
야, 닫아, 다, 닫아, 책 닫아.
자, 이거는 어, 그래.
기래.
가래, 가래.
성 누구지?
가래, 가래.
태준이.
김 태준이가 해보자.
아니, 기타라는데요?
아니 아니.
제가 해볼게요.
선풍기는 공기순환을 어
미친, 미친.
밑에 보지 말고.
아니 아니 단어 단어
아니, 왜 단어 뜻, 단어 뜻이 나와있네.
알았어.
device 장치. 어 선풍기는 장치이다.
음.
어
사용되는.
조용히 하세요.
사용되는 어 induce airflow and generally made from broad가 뭘까요?
음. 그 숙제를 해온 게 맞아? <laughs>
네, 맞아요.
자, 내가 할게.
장치를 줄이는구나.
Induce 뭐야?
선풍기는 장치이다.
유도하다.
사용되는
유도하다.
줄이기. 공기순환을 줄이고 야, 줄여.
아니야, 줄이기 틀렸어. Induce 아까 말했잖아.
줄이기는 reduce고.
유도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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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도하다라는 거는 그렇게 하, 하도록 만든다는 거지. 그치? 공기 순환을 하도록 만든다. 그리고 계속해봐, 태준이.
어, and generally가 보통은 어, made from broad, 넓게 만들어지고 평평하게, 그리고 surface가 표면 아니에요?
그렇지.
어, revolve가 뭐지? 회전하는 어, 표면이 회전하는
음.
어? 표면이.
잘했어.
이거잖아.
어, 잘했어.
그래, 성민아.
그래.
자, 다음.
성민이!
아니에요.
그래, 네가 찍어봐. 네가 찍은 사람으로 하자.
아니요. 아니요.
<laughs> Although the
성민이가 기태래요.
어, 찍은 사람으로 하게요.
air circulated by a fan is refreshing, fans 조용.
선생님, 공, 세상 공정해요.
어, 알았어.
투표래요.
아니야, 아니야. 세상은 생각보다 안 공정해.
왜 제가 할래요?
<laughs>
아,
안 돼요.
By a fan is refreshing, fans do not actually reduce
찍은 사람이 하는 거야. 한 사람이 찍는 사람.
음, 그럼 저 이것만 하고 다시 찍으면 되죠?
air temperature.
음,
비록
비록
비록 공기 순환은 맞나요? 음, 아, 공기 순환은
아,
어디 명사는 없는데?
아, 진짜.
순환 하드잖아.
어, 공기를 순, 비록 공기를 순환한다 의해 선풍기에
컬큐레.
너 공부 안 했지? 선생님 공부 안 했어요. 딱 봐도 했잖아.
자,
비록 공기, 공기는
자, 공기는
비록 선풍기에
공기는
비록
의해 순환되는 공기.
circulated한 뭐야?
순환하다.
그렇지. 뒤에서 앞을 수, 수식해주는 거야.
순하다. 꾸며주는 거.
그러면 순환하는 공기, 순환되는 공기겠지? 어, 무어, 무엇으로부터? 그렇지,
선풍기.
선풍기.
선풍기로부터 순환되는 공기는 이제 어때요?
얘는 공기는 상쾌하지만, 아, 선풍기는 실제로
상쾌하지만 선풍기는
실제로 그렇지 않다.
실제로 공기 온도를 줄이진 않는다.
줄이진 않는다.
누구야?
안
문건.
저예요.
최성민.
봐봐, 나처럼 공부해야지.
저 지목할게요. 저 태준이.
최성민 좀 약했어, 그지?
저 태준이.
너
태준아, 우리도
저 태준이 지목.
문건으로 문건으로 도면 문건이 했어, 문건이.
공부해야지.
저
문건이가
봐봐, 태준아, 너
태준이. 저
지적해봐.
하고 없어.
태준이.
조용히 해, 문건 지적해.
시작해요?
응.
나.
최성민.
아, 최성민 다시. <laughs> In order, in order to make the room, 아, 할 수 있어.
어, 안 해요.
In order to make the room colder.
차갑게?
어, 이게 제일 쉬운 문장이야.
<clears throat> 제일 쉽게 성민아.
Appliance like an air conditioner is required.
대체 이 노래인지 몰라요.
자, 모르는 단어 뭐야, 성민이?
반면에
어, in order to가 반면에야?
네.
바보.
아니지, 무엇 무엇 하기 위해지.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러면 뭐? 그, 그 방을 더 시원하게 만들기
만들기 위해서. 어, 방을 시원하게, 더 시원하게 만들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위해서
어, 기구,
어
에어컨!
기구.
기구는 기구는 무엇과 같은
기구는 무엇과 같은?
어,
공기
에어컨!
공기 순환 같은 기구는 필요한,
순환과 같은
뭐 공기순환과 같은?
필요되어진다.
필요로 한다.
자,
필요되어진다.
에어컨과 같은
에어컨. 이게 바로 너네들이 말하는 그 에어컨이야.
아,
어, 에어컨과 같이
어, 에어컨과
에어컨과 같이
필요되어, 필요되어,
같은 기구는
필요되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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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구되어진다.
필요되어진다.
요구되어진다. 선생님, 얘
예, 저
네.
공부 안 했어요.
잘했어요.
선생님 숙제 올려야 돼요.
저 잘했어요.
얘 숙제 안 했다고.
아니야.
얘 진짜 공부
조용히 해.
맞아요.
너는 뭐 마음을 좀 넓게 가져, 건이야.
하나도 안 했어, 오늘.
너 좀.
너, 맞아, 마음을 broad하게
아니에요.
자, fans are used
가져.
넌 좀 narrow하게 가져.
뭐야? Fans are used. Fan은 선풍기는 사용되었다. 무엇을 무엇을 위해서?
선풍기예요.
공기를 움직이기.
그쵸. 공기를 움직이기 위해.
네, 이번에 제가 잘했으니까 이제 일 번 문제를 지목을 해볼게요.
잘했어요.
뭐래냐?
알겠죠?
근데 이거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자, 그냥 갑시다.
그러니까요. 저 태준이 말했어요.
저죠? 저는
아니요. 그냥 갈래요.
성민이 한 거 없어요.
자, 갑시다. 다음에 성민아.
성민아, 인생 그렇게 살면 안 돼. 선생님 앞에서 그 꽝꽝꽝 치고 있니?
뭐 그렇게 그렇게까지 화나, 화를 내고
얼굴도
이게 버르장머리 없는
그래.
실버도
자, 가봅시다.
놈아.
천팔백육십 년 이전이죠? 이거 뭐예요?
이태랑 나는 이 싸움에서 빠졌어.
고무.
고무는 harvested
어,
수확되는 수확되었다.
수확되었죠?
수학.
나무로부터.
어떤 나무들?
어, 아마존, 우리, 브라질 아마존 열대 우림에서 남, 열대, 브라질 아마존 우림에서 부터
아마존에 있는 브라질 아마존 아웃 열대우림. 열대우림이야.
그죠? 브레, 브라질에 있는 뒤에가 이게 큰 거예요. 아마존 열대 우림에서 그 나무들로부터 수확되었죠.
우림. 그쵸.
네.
그 과정은,
그 과정은 was costly 한 거야.
비용이 들다.
비용이
그렇죠. 좀 비, 비쌌다. 그런, 그런, 그리고 it was difficult.
어렵다.
다르다.
뭐 하기 어려워요?
어렵다.
어,
Ensure, ensure 확실하다?
확, 확신하다.
확실히 하다?
확신하기 위해서 constant supply를.
아, 이거는 무조건 위에서 하면 안 돼. 이거는 무엇 무엇 하는데 도 될 수 있어. 뭐뭐 하기에 어렵다. 뭐뭐 하기에.
지금 여기서 뭐뭐 하기예요.
Constant supply를 인정하기에.
이게 뭐야? 공급은 공급인데 어떤 공급?
어, 꾸준한 공급을
꾸준한 공급이야. 그럼 꼭 꾸준한 공급을 보장하기에는 어, 어려웠다.
어렵다.
그리고 나서 botanist는 뭘까?
어, 네, 그리고 나서 botanist
식물학자.
그치, 식물학자들은
어, attempted 이건 모르겠어요.
음, 어, 시도했다.
어, 그리고 식물학자들은 시도했다. 그리고 어, 고무식물을
자라기 위해서. 고무식물.
어디서?
온실가스.
온실가스
온실가스?
아, 온실가스 아니고 그냥 온실, 그냥 온실.
그냥 온실에서 고무라는 그 나무, 고무나무들을 성장, 어, 재배하기를 시도했다.
재배하기.
그런데 그게 this was 어땠어?
이거는 성공적이었다.
성공적이었어.
그래서 씨는 어, transfer 옮겨졌다.
그래서 seed는 어디로 됐대? 어, 어디로?
싱가포르와 다른 영국 colonies 어, 영국 아시아 영국 식민지로.
영국 식민지.
어, 진짜 잘하네. 그 다음에 어, organized farms.
어, 어, 이거 모르겠어요.
Organized
보통?
응?
모르겠네.
그냥 저기야. 그 조직된 농장들.
조직된 농장들은 불렸다.
조직. 어.
plantation plantation?
그냥 그만 좀 해.
자, 여긴 동격이야. 이 컴마 컴마 여, 여러분들 이제는 쉽게 볼 수 있어요. 이거랑 이거랑은 어떻다?
그, 그,
니꼬르다. 오케이?
그 뭐야, plantation이랑 불리는 organized farm 아니야?
불리는, 불린, 오르, 어, 그,
아,
알겠니, 태준아?
알겠어 이제.
어, 잘했어. 그리고 were,
Plantation이라 불리는
괜찮아, 성민이보단 나.
음, were established.
Plantation이라 불리는 organized 농장은
어, established 수동태인데 과거 수동태 됐다.
그렇지. 설립 되었다.
됐다.
그리고, 어,
그리고 허락됐다. 어, with 뭐, 뭐라죠?
widespread 하면 아주 광범위한 재배가 발생하도록 허락되었다.
넓은 광범위한 재배 어 발생.
그런 그냥 가나, 간단하게 가능해졌다. 그렇게 하면 되겠지. Rubber trees were
C번.
다른 사람은
잠시만요.
저는요.
고무나무는 어땠어?
아, A번.
씨 번 맞네.
그렇죠. A번이죠.
이 번이지.
그래, 이 번이야.
Grown on a large piece of land after being
어, 나 틀린 줄 알고 A번 했는데. 이제 맞았네.
아니.
transplanted. 누가 잘했어? 누가 맞았어?
저요.
맞힌 사람 손 들어봐.
저요.
어.
성민이 아니에요.
제가 답은 제가 원했어요.
잘했어.
네, 태준이가 맞췄어요.
어, 알았어.
몇 번인데요?
A. 제가 다 했으니 제가 지목을 하겠습니다.
아니야. 그냥 가자.
다 맞춘 사람이 지목하기.
너무 오래 걸려.
진짜 다 맞힌 사람이 지목하게요.
<laughs> 자, the reason.
진짜 오 초 안에 다 맞힌 사람이 지목하게.
성민아, 너가 너무 오래 걸린대.
아니, 네가 얘가 오래 걸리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이렇게 설, 앞에 나가 설명을 이렇게 하면 오래 걸린다고. 바로바로 가보자고. The region of Scandinavia is
아,
지역.
located in Northern Europe. 어디예요?
Region 지역이죠.
북부? 그치.
북, 북유럽에 위치되어 있는 스칸디나비아는 스칸디나비아 지역은 그리고 들다.
북부 유럽에 위치한 스칸디나비아 지역. 그렇지. And takes.
Takes from.
어, name을 가졌다.
무엇 무엇으로부터
저 얻다. 뭐 그거 아니야?
얻다.
유래하다.
어, 스칸디나비아 peninsula로부터.
유래. 그것의 이름이라는 것, 이 peninsula 중요하다. 왜냐면 우리나라가 바로 peninsula이기 때문에.
페이셜이 뭐예요?
반도.
아, 반도국가?
오케이?
만두어.
음,
아, 서위섬에
반도.
이러한, 아이고, 이러한 지역은 포함한다.
나왔어요. 이러한 지역은 포함된다.
무엇을?
Continental.
음,
그러니까
대륙의 덴마크 대륙을 그리고 두 개의 큰
덴마크 대륙을.
가장
가장 큰 나라 어디에?
가장 큰 나라. 어디에?
아, peninsula
그렇지.
반도.
반도 반도 노르웨이와 스웨덴이다.
반도에. 노르웨이 and 스웨덴. 그치. 그냥 뭐 계속 나라만 나와.
아, 이 번.
핀란드는
핀란드는 때때로 포함 포함했다.
포함된다. 그치?
포함된다.
비록 무엇 무엇 할지라도 많은 핀란드의
비록 많은 Finnish가 뭐예요?
핀란드의야 이게. Nationalist 하면은 민족주의자들. 그래서 oppose 하면은
민족주의자가 뭐예요?
민족주의자들 몰라?
Oppose 반대하다 아니에요?
맞아. 민족주의자들은 민족을 좀 지나치게 사랑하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this practice는 뭐야?
어, 이러한 겨- 연습.
이러한 아, 여기선 연습이 아니라 이러한 실행, 이러한 의견 뭐 이런 거야.
경험?
그러니까 지금 포함되는 것이 하나의 의견으로 될 수 있잖아.
어, 실행.
그것이 실행되는 것을 반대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망했다.
네.
핀란드가 포함되기 자기네들이 싫어한대.
그러니까 비 번.
어, 잘했어. 근데 같이 하자. In English, in, in English 뭐야?
그래, 성민이야. 영어에서.
영어에서 혹은
영어에서.
영어에서.
영국에서, 그치? 영국 사람들은 영어에서는 어, in nations, are the nations that make up Scandinavia. 뭐야?
그 국가는 스칸디나비아 나라.
스칸디나비아를 이루는 그러한 나라들은 아, often known 종종 알려진다.
종종, 종종, 종종 알려져 있다.
뭐
노르딕
노, 노, 노르딕 나라로서.
이렇게. 그렇죠.
라고.
음. 여기 영어에서는이 맞겠네요. 답은?
비 번.
C.
C.
어, 답은 B번 맞아요.
어, 웬열?
음, 왜냐하면 핀란드는 스칸다나, 스칸디나비아 국가로 여겨지는 것에 호의적이지 않죠. 덴마크는 작은 국가로 여겨지지도 않고요.
수업 시간에 뭐 듣냐?
어, 성민이 어,
성민아, 너 학원 없잖아.
너 참여 안 하잖아.
아까 선생님도 인정했어.
잘했어. 어, 인정했어. 천구백이십 년대 여성들의
너 웃긴 거 인정.
어, 여성들의, 응?
의복이에요. 의복.
여성들의 의복은
그들의
겸용하다, 겸용하다.
반영됐다.
이거는 반영,
반영이 되다. 되다.
번.
반영하다예요. 반영하다. 근데 여기서는 그냥 과거형이니까 반영했다. 그치? 무엇을?
그들의 새로운 경제와
그, 그들의 새로운 경제적인
경제,
경제적인
그리고
그 사회적
그리고 사회적인 자유,
사회적인 자유.
자유,
그렇지.
Freedom, freedom.
오케이. 오케이.
여성의
여성들의
여성의 패션이
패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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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영됐다.
반영했다.
반영했다.
그, 그들의
그들의
그들의 rebellious를 몰라요.
rebellion.
순종하는 순종하지 않는
반항적인,
순종하는이 아니야. 너 진짜 잘 말했어. 근데 반대말이야. 순종이 아니라
반항적인.
그래.
순종하지 순종하지 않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렇지.
순종하지
어, 순종하지
어,
않는
않는.
반말했어. 그니까 이랬어. 와, 임성수.
얘 막 엄마한테도 은한이 막 이래요.
그러니까.
어, 자, 괜찮아요. 어, 반항적인 정신과 또 어, desire to stray from the tradition.
와. Desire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Desire 하면 욕구, 원함 이런 거야. Stray, stray 하면 뭐지? 뭘까? Stray?
트레이요?
어, 없어 여기 밑에?
네.
네.
벗어남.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벗어나, 벗어나려는 욕구야.
해방.
아, 벗어나려는 욕구. 어디로부터?
전통으로부터.
전통으로부터. 됐어요?
네.
말 이해 가요?
네.
어, 여성들의 의복들은 또 became 어떻게 됐어요? 더 쉬워졌어요.
해밀린 아.
뭐 하기에? To put on.
입기에, 입기에.
어, 그쵸?
있기에
More casual. 더 그냥 casual 몰라?
캐주얼이 뭐야?
캐주얼.
캐주얼은 캐주얼이야.
아
선생님이 입은 것처럼 좀 어,
패션.
시원한?
너네들이 입은 것처럼 캐주얼. 뉴욕 스타일. And comfortable. 뭐야?
편리함, 편안함.
그치, 편안한.
진짜로? 이게 뉴욕 스타일이야?
넌 아니야.
응, 나 아니야.
음. 됐어.
우리 다 청바지 입고 있잖아.
앞에 보세요.
엄청 많잖아.
자, 이거 뭐야? Hemlines.
안 입고 있어.
이거 뭐야?
우리 다.
Hemlines of skirt.
hemline이 안 나와있어요.
이건 이제 기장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스커트의 기장은 길이를 얘기하는 거죠.
나와 있는데요?
어떻게 됐어요?
어, became 더 짧아짐.
더 짧아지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그리고 여성을 시작했다 입는 거에서 팬, 팬츠, 팬티?
예를 들어서 여성을 시작했다 입기를 더 많은 팬티?
팬? 어, 아, 바지. 바지.
아, 속옷, 속옷.
바지.
야, 변태냐?
바지, 바지.
창피하지?
바지.
팬티라 그래서.
바지.
잘했어. 팬츠 수츠 하면 뭐야?
바지.
그렇지, 바지를 얘기하는 거야.
오죠.
자, woman, woman, women's clothes in the nineteen
너가 뭐냐?
A.
twenties.
아니야.
뭘까?
A.
씨 번.
A?
C번.
아니야.
C번.
십 원이야, 십 원. 아니야. 비번이야, 비번이야.
비 번이야, 비 번이야.
비번이야. 전통의 그 대학 뭐야, 바, 뭐야, 반항했다 했잖아.
자, 손 들어보세요. A, B,
응, 아니야?
C. 왜 너 갑자기 C로 바뀌었어?
B번. B번.
B번 하다가.
아, B, B, B. 저 B요.
B야.
어, B번, B번 맞죠?
야, 십 원 말이 안 되지.
아, 그렇다.
야, 아니, 나 잘못, 잘못했어.
지금 시원으로 말이 안 되는 게 실화야?
왜냐면 느낌적으로, 느낌적으로 B번이잖아.
자, 조용히 하고.
A
그래,
자, 마지막으로 이거 해볼게요.
다음에 A, B, C가 나올 리가 없으니까 A, B지.
여기 숙제.
아니야, 이거 해, 같이 해봐야 돼.
뭐야 이거?
어차피 답이 다 나와
이것도 같이 해, 옆에
왜 그 반말을
있어.
있어도 같이 합시다.
하는 종민아, 인생 그렇게 살면 안 아니야.
Mechanical calculators 뭐예요?
미안해. 피지컬은 아버지의 일을 돕기 위해.
아니, 너, 너 이때만 열심히 하면 안 돼. 알았어?
Physical은 아버지의 일을 돕기 위해.
피스칼 아니야, 파스칼이야.
파스칼 그
자, 이거
파스컬은
계산기 만든 사람.
제목부터, 제목부터 Mechanical Calculators 뭐야?
파스컬은 고안된다.
선생님 이거 지금 이거 다 지워버리면 안 돼요? 이렇게 막 색칠해서?
너네들이 앞에 보면 되잖아. 뭐 그렇게 어려워.
앞에 나와요.
자, 책 덮어.
아, 인정. 앞에 나오는데.
책 덮어. 책 덮으라고. 선생님 이거 어떻게든 해볼게.
아, 선생님, 그 펜으로 다 지워버리세요.
안 돼. 그건.
표현 다 지우면 되죠.
너무 힘들어. 넌 힘든 거,
그럼 제가 해드릴까요?
쌤, 제가 해드릴까요?
힘든 거 시키지 마.
제가 전문인데, 그거.
자, mechanical 뭐야?
파스컬.
아, mechanical 뭐야?
네.
기계적인.
그렇지. Calculators.
네.
Calculators. 몰라?
계산기.
그렇지, 계산기. 파스칼은 뭐 했어요?
고안된다.
어, 고안냈다.
고안, 고안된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이제 봐봐.
했다.
고안된다. 그냥 마음대로 된다 하지 말고 된다 하기 전에 뭐 봐야 돼?
고안한다.
is 동사 혹은 그러니까 비동사를 봐야 되지?
고안했다. 고안했다.
그렇지, 고안했다.
어, 기계적인 계산기를 그의 아빠의, 그의, 그의 아빠,
어. 그렇지. 뭐 하기 위해서? 그의 작업, 그의 일에서 그의 자, 아빠를 도와주기 위해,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죠.
아빠를 돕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이네요.
뭐,
These years after he started on the project in sixteen forty-two, he developed the Pascaline.
삼 년이 지난 후에
자,
삼 년 후에
삼 년 후에,
삼 년 지, 지난 후에 after he started 뭐 하고 나서?
그는 시작했다
그는
어, 개발
프로젝트를 천육백사십이 년에
아니야. 잠깐만, 얘들아. 이게 after he started한 뭐야?
아, 그가 시작한 후
그렇지. 그가 시작한 후 삼 년이야.
삼 년이
이게 순서가 중요해. On the project. 그러니까 천육백사십이 년에 프로젝트를 어, 시작한 후에 삼 년 후에 그는 개,
시작한 지 삼 년 후에
개발했다.
발명했다.
개발했어.
계산기를.
이름이 파스칼린.
파스칼린.
그쵸? 근데 이게 이름이 파스칼린인데 어땠대?
어, 꽤, 어, limited.
꽤
제한되어 있다.
제한되어 있었어. 무슨 얘기일까? 좀 문제가 많았다는 얘기지.
어, 그러니까 좀
그치? 어, 기능이, 기능이 좀 떨어졌다는 얘기지.
많이 많았나 보다.
자, 계속해서 그, 어, 이거 갖고 그것은 had some 조용.
퀄리티가 떨어져. 선생님, 최선미 지금 자세 좀 봐봐요. 아, 아 여기서 이렇게 해서 잘 봐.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하면 힘들어가지고 우리 못 때려 여기서.
어, 어, 괜찮아. 다른 사람 얘기하지 마. It had some difficulty with addition. 왜 때려, 때리기는.
추가.
자, 어?
Addition 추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몇 가지 뭐가 있었어?
게다가 아니었어. 어려움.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어. 어디에 있어서? addition 여기서는
게다가.
아니야, 게다가는 아니야.
In addition이지. 플러스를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몰랐어.
응.
추가.
And 아니, 플러스 더하기.
에이.
오케이?
아깝다.
And sub sub subtraction 하면 뭘까?
기술.
마이너스.
헉.
<laughs> 어, was tedious. 어땠어?
어려워.
어? 뭔가 좀 거시기했단 얘기야. Tedious.
거시기요? 거시기.
어, 전문 용어로 봐봐.
거시기 사투리야.
뭐라고 써있어? 어? 더뎠대. 느려, 느린 걸 얘기하는 거야.
저, 어, 저 봐봐요. 멜, 멜쌤이 뭐라고요?
더뎠다.
Subtraction이요?
더뎠다.
어디에요? 저진다?
그거 찾을 수 있는 사람만 찾아. Because 왜냐하면 그 기어, 어디에 있는 기어?
Device.
곱셈.
기계에 있는, 장치에 있는 기어가 오직 rotated on in one direction, 한 방향으로만 돌아갔다는 얘기야.
어, 작동했다. 아,
뭔지 모르겠지만 상상이 좀 가니?
네.
옛날에 엄청 컸을 거지, 그지?
그쵸.
그지, 그렇지.
오락실처럼.
Multi, multiplication and division 뭘까?
곱셈과 나눗셈.
그렇지.
언제 또
아유, 또 언제 또 컨닝했어. 그리고 뭐?
아니, 저 아까 지었잖아요.
천팔백이십 년, 천팔백이십 년 전,
Beyond its capabilities 뭐야? 그것의 뭐야?
몰라요.
어?
기능.
기능. Capable 하면 뭔지 모르니?
네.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지.
가능성.
가능성을 그
와우.
능력, 능력.
밖에 있었다라는 걸 beyond라 그래. 그럼 무슨 말이야? 할 수 있었다는 거야? 못했다는 거야?
할 수 있는 거에 밖에 있을 수 있으니까 못하는 거죠.
천팔백이십 년 이후 크리스 에스 어쩌고저쩌고 토마스는 발명했다. 첫 번째 대, 성공적인 대량 생산 기계를
인생 그렇게 살면 안 돼!
정말 너부터 자야 돼.
기계를 알티메트 어쩌고저쩌고 하는.
역시 태양이었다.
근데 근데 잘 안 보고 있는데?
오.
외웠잖아.
아까
어, 제가
외웠잖아.
외워놨다.
잘하는 거 알고 있어. 자, 근데 좀 순서가 조금 그래.
개판이지.
뭐냐? 아니, 개판은 아니야.
천팔백이십 년 후에 저 이름은 발명됐다.
Very, 아, good인데 excellent 까지는 안 돼. 자, 봐봐. 이거 이름이야. 그치?
네.
발명했어. 무엇을?
발명 첫 번째 성공적인 대량 생산 기계를.
그렇지.
야. Are you crazy?
자, 여기랑 여기랑 동격이야. 뭐랑 뭐랑 동격이야?
너랑
이거랑 얘랑 동격이야. 그치? 그래서 mass produced mechanical calculator 하면 뭘까? 대량 생산되는 기계, 그 계산기를 얘기하는 거야. 어? 기계적인 계산기인 것을 처음으로 성공했다. 됐어요? 이름이 이거래. 그 다음에 the success of the machine, machine was due to, due to 중요하죠? 무엇 무엇 때문.
때문에.
예, 그쵸. 뒤에 있는 것 때문에 뭐가 돼?
이 성공적인 기계 때문에
아니, 아니. 기, 이 성, 이 기계의 성공은 be due to 하면 무엇 무엇 때문이다 라고 될 거야. 그럼 뒤에를 봐야 돼. 더 많은 뭐야?
돈.
동안.
그냥 스프링들, 너네들 생각하는 그 스프링이야.
아, 진짜요?
용수철, 그치?
아, 그 스프링이요?
어, 음, 그리고
저기 봄인 줄 알았는데?
어, neutralize.
Springs that 어, neutralize, neutralize 뭐야? 여기서 상쇄시키다.
상쇄
The momentum, momentum도 뒤에 있지.
순간. 운동량.
운동량이라고 나와 있지. Of moving parts, which were, which was the cause of failure in earlier machines.
움직이는 부분에
뒤에 보자. 뭐 이게 이게 앞에 있는 the momentum of moving parts가 무엇이었대? 원인이었대. 실패의 원인이었대. 너네들 실패의 원인 잘 봐야겠지. 어?
실패 원인.
어, 이전의 기계들의 실패의 원인이었던 momentum of moving parts야. 뭐야?
어, 움직이는 부분에
움직이는 그 부분의 운동량을 근데 상쇄시키는 많은 소- 용수철 때문에, 그러니까 많은 양의 용수철이 운동량을 가능하게 했다는 얘기지.
네.
이해가 가?
네.
어.
한번 한마디로 용수철이 많았나 보네요.
Maybe.
그렇지. 많은 양의 용수철 써있잖아. 그치? 그 다음에
그 장치는 계산을 위해 층층으로 나누어진
헐.
미쳤다, 미쳤다.
층층으로 나누어진 계산을 위해 곱셈, 나눗셈, 더하기, 뺄셈을
와.
뭐가 거기 아니라 벽 그 장치는 계산하기 위해 층층으로 나누어진 드럼 기어를 이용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단순하고 신뢰할 만한 방식으로 수행한다.
야, 넌 뭐냐? 너 대놓고 그렇게 하고 그러겠냐?
야, 그렇게 읽으면 안 되지.
아.
외워서 해야지.
외워서는 백수는
아, 둘 다 안 돼, 둘 다 안 돼, 둘 다 안 돼.
조용. 자, 그 기계, 맞아, 둘 다 안 돼. 그 기계는 어때요?
그 장치는 계산을 위해 층층으로 나누어진 드럼 기어를
음, 이용. 잠깐 조용. 조용히 하자. 선생님 좀 해보자, 좀.
이용했고 덧셈 뺄셈 나 곱셈 나눗셈.
어? 너희들 잘하는 건 알겠는데 선생님들 좀 해보자. <laughs> 그 기계는 어때요?
그 장치는 계산을 위해
이용, 이용, 어, stepped drum gears. 뭐야?
드럼 기어,
드럼 기어. 드럼 기어는 그냥 드럼 기어겠지.
드럼 기어를 이용했고 덧셈, 뺄셈, 나눗셈, 곱셈
드럼 기어. Stepped 한 뭐야?
좀 그만 좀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계단, 층층.
곱셈 간단 신뢰할 수 있을 만한 간단한 방식으로
그치.
대영아 그만해라.
이용되어졌다.
그래, 잘했어. 근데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고. <laughs> 자, 층층으로 된 그 드럼 기어로 이용을 이용했는데 무엇을 위, 이용, 무엇을 위해서?
저 이, 이런 스프링 말이요? 이어 스프링?
맞아. 무엇을 위해서?
Calculation.
계산을 위해서
계산을 위해서. Could add 뭐야?
덧셈,
더하기 subtract.
더셈, 뺄셈, 곱하스 곱셈이야.
쌤, 나눗셈, 곱하,
나눗셈이야, 곱셈이야?
곱셈.
곱셈, 그리고 나눗셈을 신뢰할 수 있을 만한 간단한 방식으로 나타냈다.
곱셈, 나눗셈을 할 수 있도록, 그쵸? 어떻게요?
신뢰할 만한 단
이거는 신뢰한, 신뢰할 만한 방식이죠.
여러 나타내
Reliable, 그 다음에 simple은 뭐야?
수행할 수 있.
단순한. 그쵸? 자, 여기까지 하고.
지금 이 상황에서 그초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선생님밖에 없을 거예요. 뭐라고요?
음?
너무 어려워요.
선생님, 우리 지금 몇 시예요?
뭐 이런 게 뜨네.
삼십일 분.
끝났네, 거의.
음.